이쪽 캠프에도 뭔가 문제가 있어.
음, 마찬가지로 동력 관련 문제일 것 같긴 한데. 솔라타워가 저 모래 폭풍 안에 있는 게 신경 쓰인단 말이지.
시스템 all clear. 솔라 타워 상태 정상. 리부트 성공.
좋아, 이걸로 끝이야. 에너지가 공급될 테니 이제 이쪽 캠프들도 정상 작동하겠네. 자, 여긴가?
한번 뛰어들어 보실까?
굉장해. 마치 함선을 낚아올린 것만 같았어.
어비스 레보아가 보여.
어비스 레보아는 어떤 시설이지?
맵 데이터 상에 무언가 병기를 연구했던 기록 일부가 남아있어.
네이티브와 관련이 있는 거야?
없다고 단언할 순 없겠지.
이번에도 시험을 치러야 하나?
그렇다. 누구든 예외는 없지.
그럼 시간 끌지 말자.
듣던 대로로군, 외지인. <laughs> 여긴 저번보다 더욱 깊고 어둡다. 부디 조심하도록.
알테스 레보아 때와 똑같아.
드론도 마찬가지네요.
릴리, 아담은 자리를 비운 거야?
테트라포드가 또 말썽인가 봐요.
그래. 아담이 올 때까지 잘 부탁해, 릴리.
와, 이게 뭐야! 오른쪽 구석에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있어요.
오른쪽, 어디지?
이것도 지난번처럼 연구소였나 보네요.
연구소라기보다는 생산시설 같아 보여.
이 연구소, 과거 인류가 네이티브를 연구하던 시설이었을까요? 아니면...
릴리의 예상이 맞지 않을까? 미지의 생명체와 싸우기 위해 적들의 습성을 알아야 했을 테니까. 하지만 여긴 제조시설에 더 가까운 느낌이야.
휴, 끔찍한 곳이었어요. 이제 건너편 게이트로 가죠. 이번에도 그 녀석 같은 놈인가 봐요.
하이퍼셀을 에너지원으로 찾았어.
조심해요, 이분.
한번 만나본 상대야. 걱정 마.
해치웠어요.
그다지 어렵지는 않았어.
잘했어. 이제 하이퍼셀을 살펴보자.
이번에도 하이퍼셀은 무사해.
그리고 레거시도 찾았어. 일부러 보라는 듯이.
이젠 이쪽이 더 궁금해지는군.
어서 확인해보죠.
이 차 다이브 이후 칠십팔 일차 여덟 번째 기록. 레거시 어카운트 레이븐. 인류의 역사에 관한 중대한 기록을 발견했다. 마더 스피어가 촉발한 전쟁이 일어났고 이전 기록에 남겼듯이 인류는 패배했다. 그리고 지상은 안드로에이도스의 무대가 되었다. 안드로에이도스들은 자신들을 신인류라 선언하였다. 신인류는 마더 스피어를 구심점으로 엄청난 진보를 이루며 인류를 진화시켰다. 그리고 진짜 인류, 살아남은 구인류들은 지하시설로 대피했다. 몇몇은 라파엘 마크스를 중심으로 여기 지하 연구시설에서 반격의 기회를 기다렸다. 이때 구인류는 안드로이드와 대적할 힘을 얻기 위해 스스로를 진화시킨다. 유전공학과 극단적 형질 변형의 결과물. 모든 것을 잃고 강력한 힘과 전투 본능만 남겨진 생명체. 그것이 바로 네이티브다. 우리가 싸우고 있는 괴물, 그 네이티브인 것이다.
네이티브가 인간이었다고? 그럼 지금까지 우리가 죽여온 건 전부 인간이었다는 거야?
이, 이건 믿을 수 없는 정보예요.
하지만 이 생산시설은 분명 네이티브를 위해 만들어진 거야. 만약 네이티브가 인간이었다면 인간과 대적해 싸우는 우리는 설마
안드로 에이도스 라는 건가요?
마더스피어가 창조해낸 만들어진 존재.
아니에요. 우리는 분명 인간이라고요. 기계와 생체 조직이 조화를 이룬 완벽한 육체를 지닌. 그에 반해 생체 조직으로만 이루어진 네이티브는 불완전해요. 다양한 지구 환경에도 적응하지 못하고 심지어 우주에서도 못 버틴다고요.
하지만 그런 불완전함을 해결하기 위해 우리를 만들었다면?
그렇다면 왜 마더 스피어는 그 사실을 숨긴 걸까?
정리가 필요해.
맞아요. 우리끼리 결론 지을 수 있는 문제가 아닌 것 같네요. 아무래도 오르칼님과 이야기해보는 게 좋겠어요.
그래, 그러자.
왔구만. 고생들 하였네.
이브, 난 하이퍼셀을 처리하고 올게.
오르칼,
표정을 보아하니 내게 묻고 싶은 말이 있나 보군. 레보아의 라이브러리를 찾아낸 건가?
우리는 진실을 알고 싶어.
그래, 긴 이야기가 될 게야. 우리는 분명 인간이지만 그리 된 지는 얼마 되지 않았다네. 마더스피어를 창조한 이들이 존재했던 것도 사실이지. 이제는 구인류라고 부르는 그 존재들 말일세. 그들은 마더스피어를 통해 우리들 안드로에이도스를 창조했고 우리는 그들과 공생했었지.
역시 우리는 안드로이드. 만들어진 존재였던 건가?
어, 어째서 마더스피어는 왜...
이유는 알려지지 않았다네. 하지만 어느 순간 마더스피어는 판단한 게야. 인류가 생존해 나가기 위해서는 종의 재편이 필요하다고. 그리고 그 갈등이 전쟁으로, 그리고 구인류의 멸망으로 이어진 걸세.
그럴 수가...
멸망을 피한 소수의 사람들은 뿔뿔이 흩어졌고 몇몇은 유적, 레보아로 피신할 수 있었지. 그곳은 원래 인류를 유전적으로 진화시키기 위한 시설이었어. 구인류의 수명은 극히 짧았으니까. 그 시설에서 태어난 것이 그래, 네이티브라네. 레거시의 내용들은 모두 사실이야. 우리는 우리들의 선조와 싸우고 있었던 게지. 자, 내 퍼스널 링크가 제법 넓은 곳까지 퍼졌다네. 다음 알파 네이티브는 지상에 있지 않아. 어떻게 할 텐가, 자네들은?
그, 그래도 네이티브가 공존할 수 없는 적이란 사실은 변치 않아요.
그래. 여기까지 왔으면 마스터 코어를 통해 네스트로 가보는 수밖에 없어. 알파 네이티브의 좌표를 알려줘.
그러시게. 다녀오면 그 뒷이야기를 들려줌세. 아니면 엘더에게 직접 들어보는 것도 좋겠지.
정말 갈 거야?
응. 그곳에서 좀 더 많은 정보를 확인하고 싶어.
그래. 다음 목적지는 궤도 엘리베이터야. 궤도 엘리베이터 끝에서 알파 네이티브의 생체 반응이 있어.
궤도 엘리베이터의 끝? 그럼 우주로요?
그래, 우주. 사후 궤도 엘리베이터는 최근까지도 가동되던 곳이야. 오래전부터 네이티브들이 장악하고 있어서 접근조차 쉽지 않아. 맵 데이터를 기반으로 잠입 계획을 세워야겠어. 어, 떠나기 전에 이브와 릴리도 철저히 준비해둬.
릴리, 아담 못 봤어?
어? 조금 전까지 근처에 있었는데. 곧 오겠죠 뭐. 기다리는 동안 main body 프레임 점검이나 할까요? 이브, 이제 전투 데이터가 많이 축적됐네요. Body shell의 출력을 좀 더 공격적으로 분배할 수 있겠어요. 부담이 되겠지만 소켓을 증설해서 엑소스파인을 추가 장착한다든가.
전투에 큰 도움이 될 거야. 바로 작업해줘, 릴리.
네, 잠시만요. 조금 따끔할 거예요. 여기만 분리하면... 자, 다 됐어요.
고마워, 릴리.
벌써 떠날 준비가 된 거야?
응, 방금 끝냈어.
릴리, 넌
콜로니 근처로 가게 되는 거니까 좀 머릿속이 복잡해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어. 어차피 우주로 가는 건 이브잖아. 우린 테트라포드에 남아있을 거고.
그렇긴 하지만...
뭐 시야가 공유되니까 물리적 거리는 의미가 없긴 하지. 어쨌든 출발하도록 하자. 이브, 다시 한 자이온에서 매듭지어야 할 일이 남아있다면 정리하고 떠나는 게 좋을 거야.
이브, 아담, 잠깐요.
응? 무슨 일이야?
부탁이 하나 있어요. 떠나기 전에 잠깐 들르고 싶은 곳이 있어서요.
응, 어딘데?
그... 에이도스 나인으로 같이 가주시면 안 될까요?
그야 어렵지 않지만 무슨 일이 있는 거야?
그곳에 제가 숨어 지내던 공방이 있어요. 꼭 가져오고 싶은 게 있거든요.
그래. 릴리에게 필요한 일이라면
고마워요.
이런, 공중 요격용 네이티브들이 깔려있어. 이대로 접근하는 건 어렵겠는걸?
우회해서 가면 안 되나요?
다른 루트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
내가 내려서 해결할게. 다 처리하면 합류하자.
이 부근에서 세 마리가 감지되고 있어.
원거리 공격이 안 먹히네요.
직접 다가가는 수밖에.
그나저나 이런 곳에서 용케도 오래 버텼네, 릴리.
<laughs> 예전엔 그럴 수 있는 이유가 있었거든요.
이유?
아, 아니에요. 어서 올라가 봐야죠.
수상한데.
<laughs> 휴, 여기가 이렇게 머나먼 길인지는 저도 몰랐네요.
릴리, 넌 왜 이런 곳에서 숨어 지낸 거야?
전에는 네이티브들이 거의 오지 않던 지역이었어요. 과거의 녀석들은 물을 좋아하지 않았었거든요. 지금은 완전히 진화한 것 같아요.
이러다가는 수중에 사는 네이티브가 있어도 이상하지 않겠어.
자, 슬슬 다시 길을 가자고. 고생했어, 이브.
고마워요, 이브. 여기에요. 여기서 롤러코스터만 타고 오시면 바로 저의 멋진 아틀리에가 있답니다.
이제 우리도 아틀리에로 출발할게.
곧 봐요.
우와, 여긴...
식물들로 가득해. 그리고 작은 새들도.
릴리의 아틀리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여긴 제가 제일 좋아하는 그린가든이에요. 구경해보세요. 그럼 저는 잠깐 비밀 작업실에 다녀올게요.
이런 아름다운 곳은 처음이야.
이런 장소에서 희귀식물들이 이렇게나 자라다니. 이곳은 좀 다른 느낌이 드는군.
릴리가 얼마나 여길 아꼈는지 알겠어.
아, 맞아. 그 녀석에겐 특별한 보금자리 같아. 혼자 있기엔 아까운걸? 다 두... 혹시 모르니 샘플이나 몇 개 챙겨가야겠군.
다 챙겼어?
네, 하나만 빼놓고요.
뭔데?
실은 저도 혼자가 아니었어요. 같이 살아남았던 동료가 있거든요. 이베리스. 콜로니 최고의 해커이자 가장 소중했던 동료예요. 바디셀 손상으로 일 년 전에 잠들어버렸죠.
릴리.
줄곧 혼자 둬서 미안해, 이베리스. 자주 찾아올게. 여기엔 이베리스의 기억과 함께 딥 알고리즘 해킹 시스템이 들어있어요. 그녀가 세상에 남긴 유산이죠. <laughs> 기다려줘서 고마워요. 이제 가죠. 이베리스, 안녕. 이브, 같이 이곳에 와줘서 고마워요.
나야말로 네 마음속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서 기뻤어.
<laughs> 부끄럽네요. 어서 궤도로 출발해요.
아픔 없이 이 땅에 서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 그건 릴리도 마찬가지고.
맞아.
슬슬 출발할까?